오, 오늘 일요일 밤인데요. 사람들이 진짜 많다. 아무래도 야간 버스는 여덟 시간 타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인지 어, 젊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인터넷으로 어, 예약을 하고 왔는데 어, 보시면은 여기서도 표를 끊을 수가 있으니까 자판기도 있고 이렇게 창구가 있으니까 여기서 끊으셔도 됩니다. 저는 예약을 하고 왔어요. 아, 이제 지옥의 여덟 시간이 기다리고 있네요. 저는 열한 시 어, 출발하는 버스인데 오사카에 일곱 시에 도착하는 버스예요. 아, 진짜 이 야간 버스는 정말 체력적으로 <laughs> 자신 있으신 분들만 타시길.
ご案内いたします。にじゅうにじごじゅっぷん発、桜高速バスケーティーティーゼロきゅうゼロ便。
여기 버스터미널 위치는 신주쿠역이랑 거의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위치상으로는 좋은 버스 터미널입니다. 이 도쿄에서 오사카 가는 버스들이 여기 신주쿠랑 이케부쿠로가 제일 많이 출발하거든요. 어, 도쿄에서 오사카 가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게 신칸센, 그리고 다음에 이용하는 게 비행기, 어, 마지막으로 이 야간 버스를 이제 이용을 많이 하거든요. 어, 신칸센이 제일 약간 좀 비싸고 비행기가 요즘은 저가 항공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두 번째로 조금 이제 가격이고, 야간 버스가 굉장히 싸요. 어, 신칸센 같으면은 만 오천 원을 줘야 되는데 이 야간 버스는 무려 이천오백 엔으로 이 도쿄에서 어, 오사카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전에 이천오백 엔짜리 제일 싼 거 야간 버스로 타고 가다가 죽을 뻔했어. 진짜 <laughs> 허리가 끊어지는 줄 알아가지고 저는 이번에는 이천오백 엔짜리 안 타고 사천 엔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타는 버스는 어, 사 열이 아닌 어, 삼 열 버스입니다. 삼 열 버스는 바로 옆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 열 버스보다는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끄는 버스는 열한 시 출발해가지고 아침 일곱 시에 오사카에 도착하는 버스입니다. 딱 여덟 시간 걸리는, 어, 대장정이 이제부터 시작이 되네요. 어, 추천은 정말 체력이 자신 있는 이십 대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네, 이번에 제가 예약한 그 검색 사이트를 링크에 걸어 놓을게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트가 저렴한 버스 회사들을 어, 비교를 해가지고 최저가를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렴한 이동 수단도 있다는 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으니까 선배님들 참고하세요. 오, 이겁니다.
はちの A です。
아, 하치노 아, はい. 어, 버스 들어왔습니다. 저는 팔 에이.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 열 버스. 어, 팔 에이니까 조금 뒤쪽인 것 같네. 어, 여긴가 보다. 창 쪽. 어, 요렇게 돼 있네요. 어, 보면은 저기가 커튼 쳐져 있는 게 화장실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야간 버스는 사람들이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보시면 커튼이 다 쳐져 있어요. 예. 어두워야 잠을 자니까. 그리고 이 커튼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다리 놓는 것도 있네. 보니까 여기 이거 올리면은 다리가, 오, 좋네. 다리가 올라오네. 그리고 이거 발판 괜찮은데요? 네, 괜찮습니다. 어, 웃긴 게 컵홀더가 여기 있어. 이상한데 컵홀더가 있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요. 확실히 제가 전에 탔던 이천오백 엔짜리 야간 버스보다는 훨씬 낫다. 어. 이거 보니까 이거 커튼이 있어. 이렇게. 대박.
アルコール飲料をお持ちの方は、また、お荷物の紛失や破損、盗難などの責任は負いかねます。
어, 선배님들 도착했어요. 이렇게. 어, 목이 <laughs> 붙어있나 지금? 어, 목이 장난 아니네. 그래도 어, 사 열보다 삼 열이 훨씬 편하긴 하네요. 어, 혹시라도 야간버스 이용하실 분들은 되도록이면 돈 조금 더 주시고 사 열보다는 삼 열 추천드릴게요. 도쿄사는남자 도사남 고구마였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선배님들 뿅.